둘, 셋! We are! 안녕하세요, 아크입니다! 여러분, 이천이십사 년이 지나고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설날이 다가왔는데요. 아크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설날 연휴 보내고 계신가요? 어? 음.
먼저 이천이십사 년은 저희 아크에게는 정말 특별한데요.
맞습니다. 저희가 모여 데뷔를 하고 이렇게 아커분들을 만나 굉장히 행복하고 특별한 한 해를 보낸 것 같습니다.
매일매일 행복한 나날을 보내다 보니까 어느새 이천이십오 년이 되었는데요. 이천이십오 년에도 저희 함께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어가요.
네, 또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이라고 합니다.
예.
이천이십오 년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시고 저희 소망하는 것들 모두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
무엇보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저희 아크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
이천이십오 년에는 저희 아크도 더욱더 좋은 음악과 활동으로 보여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둘, 셋! 지금까지 아크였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